쿼드러플 역세권, 금정역세권 비즈니스타운 최대 스케일, 케이티앤지와 메이저 건설사 디엘건설의 합작, 역대급 성공 비즈니스의 완성작, 디지털 엠파이어 평촌 비즈밸리 지식산업센터. 금정역세권 비즈니스타운에 완성된 프리미엄을 선점할 디지털 엠파이어 평촌 비즈밸리가 찾아옵니다. 과천 지식정보타운, 평촌 스마트 스퀘어, 금정 역세권을 잇는 경기 서남부권 프리미엄 비즈니스 라인의 정점에 위치한 디지털 엠파이어 평촌 비즈밸리는 최적의 비즈니스 입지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단지 바로 앞 엘에스그룹 본사와 알앤디 센터, 안양 아이티단지, 안양 국제유통단지 등 다양한 비즈니스 인프라가 형성되어 입주 기업들의 비즈니스에 엄청난 시너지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또한 인근에 위치한 이만여 세대의 공동주택단지를 통해 완성된 직주근접 프리미엄으로 디지털 엠파이어 평촌 비즈밸리에 입주하는 입주 기업들의 가치는 한층 더 높아질 것입니다. 성공 비즈니스로 가는 가장 빠른 길, 디지털 엠파이어 평촌 비즈밸리에 있습니다. 디지털 엠파이어 평촌 비즈밸리는 일, 사호선 금정역과 예정된 지티엑스 C노선, 동탄 인덕원 복선전철 호계역 등 쿼드러플 역세권 프리미엄이 예정된 교통의 요지입니다. 향후 쿼드러플 역세권이 완성되면 디지털 엠파이어 평촌 비즈밸리는 수도권과 경기권을 연결하는 광역 비즈니스의 중심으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쿼드러플 역세권뿐만 아니라 단지 인근의 경수대로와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 등 전국으로 이어진 다수의 교통망을 통해 입주기업들의 원활한 물류 이동은 물론 성공으로 가는 탄탄대로까지 누리실 수 있습니다. 압도적인 스케일부터 업무 환경까지 배려한 세심한 디테일까지 디지털 엠파이어 평촌 비즈밸리에서 모두 누리십시오. 심플하면서도 유니크한 커튼월 디자인의 외관, 최고 십팔 층에서 누리는 개방감 넘치는 조망권까지 다른 지식산업센터에서는 누리지 못하는 디지털 엠파이어 평촌 비즈밸리만의 특권이 될 것입니다. 중소형 모듈 위주 설계 적용으로 선호도 높은 공간으로 구성하였으며 A동 이 층에서 육 층에는 드라이브인 시스템과 최대 오 점 칠 미터 높은 층고를 채택해 극대화된 개방감을 제공하며 입주기업의 비즈니스에 맞는 업무 공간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입주기업의 자부심을 높여줄 고품격 로비와 라운지를 비롯해 북카페, 공용회의실, 피트니스 센터, 다채로운 조경시설을 갖춘 옥상 정원과 테라스 등 입주기업들의 쾌적하고 효율적인 업무 환경을 위한 다양한 공용 공간을 마련하였습니다. 또한 소규모로 계획된 근린생활시설은 높은 희소가치를 자랑하며 구내 식당, 편의점 등의 에프앤비는 물론 은행, 오피스 용품점 등 비즈니스 관련 인프라가 입점 가능하여 입주 기업들의 편리성 증대와 비즈니스에 시너지를 더하게 될 것입니다. 케이티앤지가 시행하고 메이저 건설사 디엘건설이 시공하는 매머드급 랜드마크 지식산업센터 디지털 엠파이어 평촌 비즈밸리의 품격이 귀하의 자부심이 될 것입니다. 최고와 최고의 만남, 디엘건설과 케이티앤지의 합작으로 탄생한 역대급 지식산업센터. 거품없는 합리적인 분양가로 미래가치까지 선점할 금정역세권 비즈니스타운 성공 비즈니스의 완성작, 디지털 엠파이어 평촌 비즈밸리.